안녕하세요. 보통사람을 위한 운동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운동 왜 하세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벌크업해서 덩치 키우려고 운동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남자가 왜소하면 없어 보이잖아요. 여자들도 마른 남자보단 듬직한 남자를 좋아하고요. 근데 문제는 유튜브 같은 데서 알려주는 벌크업 방식이 완전 잘못됐다는 겁니다. 유튜브에선 보통 고중량 치면서 많이 자주 먹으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마른 분들은 애초에 소화력이 약해서 많이 먹지 못하고 골격이 크지 않아서 힘도 세지 않은 거 아닌가요? 그런 사람들한테 고중량을 치고 많이 먹어라? 이게 뭔 개소리죠? 전혀 무쓸모한 대답입니다. 그럼 우리같이 뼈대나 힘을 타고나지 않은 일반인이 현실적으로 벌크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한 영상이 있는데요. 사십일 킬로그램의 미칠 듯한 멸치 체형에서 십 킬로그램 이상 벌크업하는 장면이 담겨있는데 무려 칠천칠백오십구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스통에 나무 막대기 껴서 운동하고 보충제는커녕 맨밥 위주로 죽어라 먹었는데도 십 킬로그램 이상 벌크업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살찌우느라 고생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십 킬로그램 늘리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다만 이건 너무 극단적인 사례고요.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두 명의 친구를 소개할게요. 둘 다 처음엔 왜소한 체구였는데 재밌는 건 둘이 완전 정반대 방법으로 벌크업을 했다는 겁니다. 한 명은 외부 중량 없이 오직 맨몸 운동만으로 덩치를 키웠고, 한 명은 오직 중량 운동을 혼자 독학해서 덩치를 키웠죠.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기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고중량 치고 많이 먹으라는 쓸모없는 벌크업 가이드에 지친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만약 맨몸 운동으로 벌크업하고 싶으면 그냥 이 친구를 따라하면 끝납니다. 삼백이십이만 명 이상이 본 구호의 영상에는 따라해서 벌크업 효과 보고 있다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특별한 도구 없이 자신 몸을 최대한 활용해서 밀고 당기고 코어, 하체 운동으로 루틴을 구성했습니다. 보통 맨몸으로 미는 운동이라고 하면 푸시업만 생각하시잖아요. 이 친구는 독특하게도 hollow 푸시업으로 수평 밀기, 딥스로 아래 밀기, 파이크 푸시업으로 위로 밀기로 나누어서 가슴의 상중하부 그리고 어깨까지 세밀하게 키워줍니다. 당기는 운동을 할 땐 턱걸이를 마구잡이로 당기지 말라고 강조하는데요. 또한 active hang과 dead hang을 번갈아가며 견갑 움직임을 활성화해줘야만 chin-up, 넓은 그립, 좁은 그립, 풀업 등 다양한 동작으로 상체 프레임을 빠르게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친구는 복근도 장난이 아닌데요. 비밀은 L-sit에 있습니다. 처음엔 쉬운 knee raise부터 시작해서 한쪽 다리만 레이즈를 하다가 최종적으로는 두 다리 L-sit으로 운동 강도를 올려준다고 하네요. 이렇게 상체를 꼼꼼하고 전략적으로 털어주다니 따라하면 상체 근육 하나는 멋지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맨몸으로 하체는 어떻게 키울까요? 이 친구가 특별히 추천하는 건 바로 한 다리 스쿼트입니다. 맨몸으로 도구 없이 강도 있게 하체를 키우는 효과적인 방법이죠. 추가로 허벅지를 키우기 위해 쿼드 익스텐션을 해주는데요. 처음 보시는 분도 많을 텐데 맨몸 운동을 할 수 있는 하체 운동 끝판왕입니다. 근데 벌크업은 운동만큼 식단도 중요하잖아요. 이 친구도 소화력이 좋지 않아 한 번에 많이 못 먹고 하루 네 끼에서 다섯 끼로 나눠서 먹는다고 하는데요. 대신 식사 때 계란이나 고기는 절대 빼먹지 않으려고 엄청 신경 쓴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맨몸 운동으로 벌크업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누구나 이 정도는 충분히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이제는 중량 운동으로 벌크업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이 헬스 초보자이고 피티를 받을 수 없다면 그냥 이 친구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면 충분히 벌크업이 가능합니다.
니콜라스 번트라는 이 친구는 중량 운동을 혼자 독학해서 벌크업 했는데 그 과정이 무려 조회수 구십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이 친구 비법은 사실 별게 없습니다. 여러분도 흔히 아는 삼분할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가슴과 삼두를 묶고 등과 이두를, 복근과 하체를 묶습니다. 가슴 삼두는 먼저 벤치와 incline dumbbell press를 해주고 예열된 삼두는 이런 운동들로 털어줍니다. 등은 lat pulldown이나 턱걸이로 워밍업하고 로우 운동으로 털어준 다음 곧바로 다양한 각도의 컬 동작을 묶어서 이두를 공략해줍니다. 마지막 복근과 하체인데요. 이 친구도 하체 근육통은 끔찍이 싫다고 하네요. 그래서 스쿼트는 엉덩이 자극용으로만 하고 이런 운동들로 하체를 골고루 털어줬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복근 운동에 대한 별다른 코멘트는 없습니다. 어깨도 꽤 좋은 편인데 어떻게 한 걸까요? 전면 어깨는 등, 가슴 할 때 어차피 많이 쓰이니까 이런 운동들로 측면과 후면만 죽어라 해줬다고 합니다. 참 똑똑하네요. 다만 같은 삼분할이라고 해도 자신도 처음엔 무지성으로 막 했는데 방법을 바꾸고 체격이 급격하게 커졌다고 합니다. 사실 요게 이 친구 벌크업의 핵심인데요. 등, 가슴, 다리 같은 대근육은 삼 회에서 육 회 가능 중량으로 저반복을, 팔, 어깨, 복근 같은 작은 근육은 팔에서 십오 회 가능 중량으로 고반복하는 방식으로 바꿨다고 하네요. 같은 분할법을 해도 이런 방식이 훨씬 효과가 좋으니까 꼭 적용해보라고 하네요. 니콜라스의 식단은 어땠을까요? 이 친구는 특이하게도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식품 섭취를 권하는데요. 고칼로리면서 부피가 작아서 소화에 부담이 적기 때문이죠. 물론 니콜라스도 빠른 벌크업을 위해 단백질 보충제도 틈틈이 섭취해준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벌크업을 하면 많이 먹고 운동하면 다 될 것 같지만 이 친구들처럼 칼로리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하루 유지 대사량, 즉 기초 대사량과 활동 대사량을 합한 티디이이에서 오백 칼로리 이상 넘어가는 경우 살크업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때 빠른 근성장을 위해서는 영양소의 손실 없이 근육 내로 빠르게 전달하는 게 관건입니다. 이럴 때 아미노산을 추가로 섭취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아르기닌이 있습니다. 메타 분석에 따르면 체내 산화질소 분비를 촉진시켜 혈관을 확장시켜주므로 근육에 더 많은 혈액을 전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안에 들어있는 여러 영양소를 통해 빠르게 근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 아르기닌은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낮아 흡수율을 높여줄 수 있는 성분과 함께 먹어줘야 하는데 이걸 도와주는 성분이 바로 시트룰린 성분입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 시트루 아르기닌 추천드립니다. 시트루 아르기닌의 경우 흡수율을 높여주는 시트루 성분이 추가되어 퍼포먼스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오 플러스 삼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과 댓글란의 링크를 통해 직접 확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시트루 아르기닌을 검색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같이 힘이나 골격을 타고나지 않은 일반인은 어떻게 벌크업에 성공할 수 있는지 두 가지 상반된 사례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그동안 벌크업 하고 싶었지만 중량이나 식단에 부담을 느꼈다면 오늘 알려드린 운동법을 집이나 헬스장에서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거기다가 아르기닌까지 섭취해준다면 더욱 빠르게 근육을 키울 수 있으니까 이벤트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를 꼭 참고해주세요. 앞으로도 전문 선수가 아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